브라질 화장품 회사 보치카리오가 최근 클래식한 마우베키 향수에 투자를 하고 지난 20년 동안 250개 이상의 국제 브랜드 향수를 만든 스페인 조향사 아우베르토 모리야스의 시그니처와 함께 마우베키 블루를 출시했습니다. 보치카리오의 소비자 소통 이사인 구스타보 프로제스는 2020년 유로모니터의 뷰티 케어 설문조사에서 브라질의 선도적인 향수 판매 브랜드로 나타났다.
Acenda seu poder de atração. Novo Malbec Flame. Malbec Perfumaria.
분당 평균 9개의 마우베키가 전국에서 판매된다며 이번 출시를 통해 우리는 전세계 남성 향수 시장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향수 가족 포우제리 프레스코 부문의 브랜드를 재배치한다고 밝혔습니다.
Perfumaria é o Boticário.
Tá frio.
이 버전에서 보치카리오는 합성 분자인 아쿠아존 분자의 aquatic note와 우디 노트의 대비를 활용했습니다.
Tá frio.
포트폴리오에는 바디 스프레이도 포함됩니다. 홍보를 위해 보치카리오는 BMW 0km 컨버터블을 추첨할 프로모션을 준비했습니다.
Acenda seu poder de atração. Novo Malbec Flame. Malbec Perfumaria. Perfumaria é o Boticário.
행사에 참가하려면 보치 애플리케이션에 프로모션 영역의 패키지에 있는 코드를 등록해야 합니다. 상세한 내용은 브랜드 앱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Frio.